아이고 이걸 살 뻔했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끼릭끼릭 끼릭끼릭. 시스템 가동 준비 완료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블츠 되게 오랜만에 한다. 그랩감이 살아날진 모르겠지만 해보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조합이 근데 invade 오기 딱 좋은 조합인데? Invade 오는 거 좀 조심하면 될 것 같긴 하다. 일단은 오늘은 한 판 내지 두 판 정도만 더 하고 방종 해야겠다. 1렙 2 찍었어? 되게 예술이네. 그리고 카이사 칼날비 같은 경우에 라인 이제 관리할 때 좀 약간의 팁인데, 상대를 한 대 쳐 놓은 다음에 미니언에다가 툭툭 치면서 칼날비 계속 굴리면서 푸시 주도권 가져오는 게 처음 단계에선 되게 좋아요. 내가 경험치를 하나를 놓쳤네.
퍼스트 블러드.
나이스. 판테가 저거 참 좋긴 해. 어차피 블츠는 타워 쪽에서 보는 게 좋으니까. 그러니까 1렙 단계 때. 1렙 단계 때 하고, 이제 라인 당겨져 있을 때는 그게 또 충분히 가능한 거라서. 그랩 가게 좀. 상처 터졌다.
도와줘서 고마워.
아무도 못 잡는 건 좀 빡세 보이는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학살 중입니다.
럭스플 괜찮네? 렉사이가 잘 컸다. 정글 잘 크면은 bottom은 루시안이 초반에 압박을 해야 되는 챔프인데 압박을 못 하잖아요.
적을
이러면은 저희가 되게 유리함. 그냥 받아먹기만 해도 게임을 이겨요. 진짜. 이런 구도일 때는 그랩 해봐야지 하고 하는 거보다 이런 거 빼드시면 돼요. 네, 그랩을 할 필요가 이거 하나만 그랩 빼먹으면 돼요. 얘네 지금 탈리아 와서 앞으로 나오는 거라서. 탈리아가 mid bottom 쪽이었잖아. 이제 미드에 보였고 이러면 살짝 앞쪽으로 나가도 괜찮고. 카이사 Q 없어서 빠져야 돼. 탈리아 와요. 이거 라인 관리가 안 된다.
처치했습니다.
아까 미드 풀 빠졌다는 콜이 있었기 때문에 럭스 쪽을 봐주시면 좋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무 달고요. 아, 아파요. 자, 그랩을 맞추기만 하면은 되는 조합일 때는 이렇게만 해도 게임이 굉장히 편안하다. 렉사이가 죽지 않아서 좋은 것 같다. 난 집을 왜 안 누르고 있었을까요? 아, 유일하게 이 사파이어 수정을 가도 되는 서포터가 하나 있는데 얘입니다. 얘는 가도 돼요. 패시브가 마나보호막 그것 때문에 얘는 사파이어 수정을 사도 돼요. 유미는 케인이나 시비르, 이즈리얼 같은 챔피언 있을 때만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웬만하면은.
도저히 막을 수
<laughs> 나 그냥 가서 인장만 띄워주면은 할 역할 다 한 거라고. 근데 이거 지우면은 여기서 하는 걸 봐야 되겠는데? 이쪽에 붙어서 지워야겠다. 이거 try 중일 거예요. 생각만 하자. 일단 try는 안 하고 있네. 탈리아는 저거 먹을 때 무조건 움직여야 돼서. 아까 말했다시피 저희 bottom은 안정적으로만 플레이를 해주면 되기 때문에. 뭐지? 네, 유미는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아까 설명했던 거에 좀 추가적으로 하자면 그랩류 없을 때 하시면 좋아요.
전장의 지배자.
그랩류 없을 때 하시면 좋습니다. 이렇게 서포트하는 사람들, bottom 라인이 멘탈이 되게 약한 사람이 많네. 예전엔 bottom이 되게 멘탈 강한 라인이었는데 되게 멘탈. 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돼, 내 킬. 내 킬 어디 갔어? 카이사 공원? 카이사 공원? 카이사 공원? 와드? 카이사 공원? 카이사 공원? 야, 근데 1렙 공은 사양 안 먹었잖아. 2렙 공 3렙 공 사양이잖아. 짧은디. 뭔데 이거? 갑자기 뒤에서 나와버리는 블리츠 크랭크.
적을
<laughs> 갑자기 뒤에서 나와버리는 블리츠 크랭크. 나는 너를 놀래키기에 충분한 여건을 가지고 있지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너무 쓰레기 같았는데? 판테온 약간 걸어다니면서 이거 Q 막 푹, 푹 이러고 다닌다? <laughs> 볼 때마다 재밌는 것 같아.
학살 중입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열심히 하는 럭스만 불쌍하네. 왜 저러는데 쟤는 또. 왜 실성했는데 카이사는. 왜 이래? 아, 게임 무서워요 이거. 아, 띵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제 근거리가 자꾸 어디로 사라지는 거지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Bottom은 과연 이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에 얼마만큼 기여를 하는 것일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을 파괴했습니다.
진짜 럭스 너무 불쌍한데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그만! 그만! 아이!
소환사.
Sign. I feel like I shouldn't run. You're blocking the exit with your life.